구강 건강 나쁠수록 인지기능 저하 의치 착용 연관성 포착. 구강 건강이 나쁠수록 인지기능 저하 확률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의치를 착용하지 않은 사람보다 의치를 착용한 사람이 치매 의심과 인지기능 저하가 더욱 많은 것으로 확인된 것입니다. 최근 여주대 치위생과 김인자 교수는 노인의 인지기능과 구강 건강 상태의 관련성, 고령화 연구 패널 조사를 중심으로 연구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해당 연구는 노인의 인지기능과 구강 건강 상태의 연관성을 확인하기 위한 목적으로 제7005화 연구 패널 조사에 참여한 55세 이상 응답자 5,794명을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구강 건강 상태에 따른 노인의 인지기능을 분석한 결과 의치를 착용하지 않은 사람에 비해 의치를 착용한 사람에서 치매 의심이 1.665배 높았습니다. 반면 자연치아가 한 개 증가했을 때 인지 저하는 0.964배 낮았고 노인 구강 건강평가지수가 1점 증가했을 때도 0.941배 낮았습니다. 치매 의심자의 경우 정상에 비해 자연치아 수는 물론 임플란트 치아 수가 현저히 감소했다. 이는 인지기능 저하로 구강관리가 소홀해졌다는 해석입니다. 김인자 교수는 노인의 인지기능 저하 예방을 위해 정기적 치과 검진의 제도화 및 보험 적용을 통한 접근성 확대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치매 극복의 그날까지 디멘시아 뉴스가 함께하겠습니다.